방정식에서도 지수에 로그가 붙으면 여기 있는 밑이 삼, 삼을 이용해서 양쪽에 다 로그 삼을 취합니다. 그리고 로그 삼의 구 엑스. 자, 그러면 얘는 앞으로 나와서 로그 삼의 x 곱하기 로그 삼의 x, 그리고 얘는 로그 삼의 구 더하기 로그 삼의 x. 자, 그러면 우리는 로그 삼의 x를 t로 치환을 해야 되겠죠. 그러면 얘는 t제곱, 얘는 삼의 제곱이니까 이 t, 한쪽으로 다 넘겨야 되니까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. 일. 그러면 t 마이너스 이, t 플러스 일이, 자, 그럼 요거 사이값 t는 로그 삼의 x니까 로그 삼의 구, 로그 삼의 삼의 마이너스 일, 이렇게 하면, 자, 로그를 빼고 증가함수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꾸고 여기는 아 잠깐만, 로그 삼의 삼 하면 삼분의 일이 되겠죠. 조심해야 되겠네. 자, 요렇게. 그러면 알파 베타를 질문했으니까 삼.